우선 24개 알짜기업 쭉 읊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제강, 콩스버그 마리타임, 조광요턴, 태광, 성우하이텍. 사무직 영끌 초봉 중반 주는 곳이고요. 현장직의 경우 주간만 뛰어도 초봉 빡세게 OT 더하면 선착순이었습니다. 부산입니다. 지난 대구편에 이어 2탄이죠. 부산 일자리 현실 알아봤는데 사실 좀 암담하더라고요. 우선 댓글들이 쭈룩 달렸는데 부산은 좆소가 전부라 차라리 기능을 배우는 게 낫다. 아니야, 부산은 그냥 공무원 준비하는 게 나아. 그런데 부산에 중소기업만 있는 건 아닙니다. 물론 우리나라 매출 100대 기업에 부산 기업은 없어요. 천대로 넓혀도 28곳에 불과하고요. 그래도 좋은 중견 중소도 많거든요. 이따가 제가 다 알려드릴 거고, 댓글 더 읽어보면 대구 부산이 연봉 꼴찌죠. 초봉 2600이 디폴트고, 레알 부산은 사상공단뿐만 아니라 전 지역이 심각하다. 지난 편에서요, 대구 연봉 전국 최하위권임은 확인을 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부산은요 꼴찌는 아닙니다. 그래도 명색이 우리나라 제2의 도시인데 이름값에 준하는 평균 연봉은 아니었거든요. 광역시 중에서는 부산 아래는 대구밖에 없었고요. 강원, 제주보다 조금 더 나은 수준이었어요. 게다가 전국 시군구 통계를 냈을 때 전국 꼴찌가 부산에 있었습니다. 부산 중구. 그리고 최하위 10위권에도 한 곳이 더 있었어요. 부산 사상구. 그래서 10위권 안에 부산이 두 곳이나 있었고, 놀라운 점은 대구에도 두 곳이 있었네요. 서구, 남구. 그러니까 부산, 대구가 공통점이 많더라고요. 평균 연봉이 낮은 것도 그렇지만 도리어 부자들이 많다. 빈부격차가 심한 곳이 대구, 부산이었습니다. 평균은 울산, 세종에 한참 못 미치잖아요. 그런데 상위 20% 평균 소득만 보면 서울 다음이 대구, 그리고 부산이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부산의 억대 연봉자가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5만 명, 경기 서울 다음이라고 하고, 서울, 강남, 서초보다 1억 원 이상의 승용차 등록 대수가 많은 곳이, 즉 전국 1위가 부산 해운대구였어요. 금융소득 종합과세자 전국 2위도 부산이었고요. 그러니까 부산 안에서도 지역구마다 사람마다 벌이의 차이, 빈부격차를 데이터를 통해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돌아와서 오늘 영상의 주 목적은 부산의 좋은 알짜 기업들 알려드리는 거였잖아요. 먼저 24개 알짜 기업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기업들을 다 적어 두시고요. 본인과 맞겠다 싶으면 공고 뜰 때마다 무조건 지원하십시오. 연봉 일단 높고요. 좋은 기업들 맞습니다. 그런데 이 기업들 꽤나 유명합니다. 부산 분들 웬만하면 다들 아실 거고 진입장벽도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더 얹어드리려고요. 세 곳 더 알려드릴 겁니다. 이 세 곳은요, 상대적으로 진입장벽이 낮고 연봉은 당연히 평균보다 높고 워라밸 좋다고 알려져 있고요. 부산의 기업들 요즘 채용 안 한다 안 한다 하는데 최근 채용 활발했던 곳들입니다. 먼저 동일 고무벨트. 여기는요, 평균 근속이 굉장히 깁니다. 18년. 이유가 있겠죠. 사무직 계약 초봉 4천 초반, 그리고 8 to 5, 5시 칼퇴. 무엇보다 장점은 위치입니다. 녹산, 사상, 미음 등 보통 부산의 좋은 기업들이 외진 공단에 위치하는데 여긴 나름 도심에 위치해 있습니다. 출퇴근 용이한 거예요.
역세권이라니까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반대로 근속이겠습니다. 나도 안 나가는데 쟤도 안 나가. 안 입고 온 그 선임, 그 녀석이 계속 눈에 밟히는 거예요. 다음은 이름 좋습니다. 태광 후지킨. 실적 괜찮으면 보너스 나오겠죠. 사무직 영끌 초봉 4천 중반 주는 곳이고요. 현장직의 경우 주간만 뛰어도 초봉 5천, 빡세게 OT 더하면 5천 중반까지 준다죠. 개발직 제외, 워라밸 좋다는 게 중론이고 특이점은 오후 3시 우유 타임입니다. 막내가 초코우유, 딸기우유, 요구르트 배급해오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 주인공입니다. 마지막은 파나시아, IMO 규제 이후 떡상한 선박 구성품 제조기업입니다. 초봉이 공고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대졸 3,700, 특이한 게 7 to 4, 새벽에 출근하지만 초저녁 있는 삶이 가능한 곳입니다. 워라밸 보장됐고요. 작년에 중견이 됐습니다. 21년 이후 실적이 다소 악화되고 있는데 지금껏 성과급 잘 나왔다. 통근버스 세대, 이 정도면 부산의 좋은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부산의 일자리 현실, 좋은 기업 리스트까지 알아봤습니다. 총 27개 알려드렸죠. 도움이 되셨을 겁니다. 확신합니다. 그런데요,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마음에 점이는 댓글이 있더라고요. 참 다시 돌아가고 싶은 고향 부산에도 일자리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한낱 취업 유튜버가 어떻게 지방의 일자리 창출 도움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나마 정보 격차 해소에 좀 도움을 드리는 거고요. 물론 존경하는 정치인분들, 경제인분들, 그리고 민간 공조를 잘 이뤄서 지방 일자리 창출, 지방 불균형 해소, 탈부산, 탈대구 막아냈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이게 참 물리적으로 이루어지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계속 일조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오늘 나온 기업들 말고 정말 우리 회사 너무 좋은데 왜 언급을 안 해주지? 답답하신 부산의 인사 담당자님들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회사 자랑 좀 해주세요. 댓글로요. 정보 공유 차원에서요. 그리고 다른 지역의 현직자분들도 환영합니다. 제가 전국을 돌 거거든요. 해당 지역을 기획할 때 그 기업을 검증하고 정말 좋은 기업이라면 꼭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